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laughs> 마침 딱 세일을 하고 있었네. 너무 많이 샀나? 마음에 드는 거 많이 샀어. 이리 줘. 남편, 아이들과 함께 넷이서 살고 있는 주부다.
프린세스 에트라가 입는 원피스랑 비슷한 옷이야. 나도 뽑기에서 갖고 싶은 거 나왔어. 어머, 유즈리아 씨. 안녕하세요. 이런 우연이 다 있네. 오늘은 가족끼리 쇼핑인가 봐.
안녕하세요, 아자미 씨. 잠깐 시내 나가서 쇼핑했어요.
어머, 그래. 쇼핑 좋지. 그건 그렇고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응? 응.
이 귀찮은 아줌마는 근처에 살고 있는 아자미 씨.
이렇게 많이 샀는데 하나 정도는 필요 없는 거 있지?
이런 식으로 쇼핑하고 오는 사람을 붙잡고 뭐 하나 달라며 조르곤 한다. 아니요, 없어요.
어머, 그래? 그럼 집에 낡아서 버릴 옷 있으면 나한테 줘. 한 벌 정도는 있잖아.
참고로 이 사람이 입고 있는 옷 대부분은 나한테서 받은 옷이다. 나중에 오면 그때 드릴게요.
아!
그럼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빨리 가자.
그럼 나중에 또 봐. 생기면 꼭 줘야 돼.
아, 설마 오는 길에 아자미 씨를 만날 줄이야. 그러니까 뭐 달라고 하는 거 외에 딱히 나쁜 짓은 안 하지만 솔직히 좀 귀찮네. 어? 아, 여보, 파키라가 축 늘어져 있어. 어, 진짜네. 물을 너무 적게 줬나? 흙이 젖어 있는 걸 보면 물이 부족한 건 아니야. 다음에 마트 갈 때 활력제 몇 개 사와야겠다. 어, 그러자. 며칠 후, 오늘도 마침 할인하고 있어서 잔뜩 사버렸네. <laughs> 너무 많이 샀나? <laughs>
유즈리아 씨. 뭐야, 쇼핑했어?
아, 네. 잠깐 대형마트 들러서.
어머, 그래? 뭐 샀는데? 쓸만한 거 있으면 좀 줘봐.
역시나. 그게 사실 오늘은 활력제만 샀거든요.
어머, 어머머머머. 아, 유즈리아 씨도 참. 아직 젊은데 벌써부터 그런 걸 쓰는 거야? 응? 그래, 우리 사이에 부끄러울 게 뭐 있어. 일단 둘만의 비밀로 해둘게. 근데 있잖아, 그거 우리 남편한테도 효과 있으려나?
어... 어... 어? 설마 이 사람...
저기 있잖아, 비밀로 해줄 테니까 나한테도 조금 나눠주면 안 돼?
활력제를 정력제로 오해하고 있는 건가?
부탁 좀 할게. 우리 남편이 나이 때문인지 요즘 통.
아, 네, 물론 드려야죠. 많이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어머나, 이렇게 많이? 아이, 고마워. 그래서 이거 효과 있는 편이야?
네, 장난 아니에요. 주눅 들어있던 게 아주 그냥 벌컥! 얼마나 늠름한지.
어머머머머머머! 아이, 고마워. 오늘 밤에 바로 써볼게.
네, 엄청 세니까 조금씩만 쓰세요. <laughs> 맛 좀 보라지. 그날 밤.
저기, 여보.
에? 당신 옷이
아까 낮에 받은 게 있는데. 짠! 이거 엄청 센 거래. <laughs> 조금만 마셔봐.
그, 그, 그래? 아, 아, 에라 모르겠다. 아, 그럼 힘 좀 써볼까? 아자미, 아침까지 따라올 수 있지?
<laughs> 우리 여보 최고.
으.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 그런 게 있어. 원래 식용은 아니지만 마셔도 큰 해는 없다는 건 알고 있었다. 실수로 마셔도 바로 물 마시면 괜찮다고? 음. 그래, 마신다 해도 맛이 이상하니까 뱉어버리겠지 뭐. <laughs> 다음 날 아침. 잘 다녀와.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유즈리아 씨!
무슨 일이세요?
대체 무슨 생각이야? 이거 정체가 뭐냐고! 맛도 엄청 이상하고 효과는 하나도 없고 이거 진짜 정력제 맞아? 어?
네? 아, 혹시 그거 남편분한테 드시게 한 거예요? <laughs> 그거 그냥 식물용 활력제예요.
어? 뭐? 시, 시, 식, 식물용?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눅 들어있던 게 건강해진다고요. 어머, 아자미 씨, 설마 활력제랑 정력제를 헷갈리신 거예요?
아! 어, 어, 어떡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복수 성공!
뭐야? 정력제? 무슨 얘기야?
이렇게 아자미 씨의 정력제 사건은 일파만파 퍼져나가.
아자미 씨가 어쨌다고?
빨리 말해봐.
나갔고?
이번 일로 염치란 게 생겼는지 두 번 다시 물건을 구걸하지 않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걸 진짜 마셨다고? 그렇다니까. 그래도 좀 불쌍하긴 하네. 혹시 잘못하면... 그런가? 난 설마 그걸 진짜로 마실 줄은 몰랐지. 뭐 보통 사람이라면... 애초에 정력제 사다가 이웃한테 나눠주는 주부가 현실에 있을 리가 없잖아. 애꿎은 남편분을 복수에 휘말리게 한 점은 죄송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어이, 아카마츠! 그거 혼자만 마실 거야? 나도 줘봐. <laughs> 그만 놀리세요. 죄송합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必要なものがあるから買い物に行ってるのに、その帰り道に不要なものちょうだいって聞くのはすごい神経してますね。まあ衝動買いというものもありますから、中には後々いらないなぁと思うものもあるのかもしれませんけどね。効果は抜群かもしれませんし、少量くらいなら飲んでも問題ないと分かっていても、この方法は危険なので絶対に真似しないでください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